원피스 최악의 살인마 이야기. 과거 도플라밍고가 왕이 되기 전 드레스로자의 퀴로스라는 양아치가 있었음. 열다섯 살 때 집단폭행 당한 친구의 복수를 위해 두 명을 살해했고 정당한 복수였다며 주장하자 리쿠왕은 백승을 달성하면 가석방시켜준다고 했음. 사람들은 그를 살인자라 비난했으나 그가 삼천승 무패를 하자 이내 환호하며 영웅이라 불렀음. 키로스는 살인자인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며 사람들이 자기를 잊어주길 바랬음. 그가 드레스로자 군단장이 되자 왕녀 스칼렛은 살인자라고 비난했으나 이내 납치 사건 때 키로스가 구해주자 사랑하게 되었고 국민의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 병사했다고 한 뒤 몰래 결혼하여 레베카라는 딸을 낳았음. 그러나 돈키호테 패밀리가 나라를 빼앗으려 쳐들어오자 키로스는 스칼렛과 레베카에게 숨어있어라고 말하고 국왕을 구하러 달려갔으나 잡히게 됨. 본인 다리를 자르며 공격했으나 하비하비 열매에 당하면서 장난감이 됨. 장난감이 되면서 존재 자체가 잊혀지게 되고 국왕을 탈출시키나 국왕은 그를 기억하지 못하게 됨. 그리고 숨어있던 스칼렛은 키로스의 존재를 잊어버리고 음식을 구하러 나갔다가 총살을 당하게 됨. 이로써 평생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싶었던 무패의 검투사는 중요한 순간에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지면서 스칼렛을 보내게 되었고 엄마를 잃은 딸 레베카에게 정체를 말하지 못한 채 지키게 됨. 루피가 없었다면 비극으로 끝날지도 모르는 이야기.